에이티즈 종호, OST 가창, 착한 사나이, 주제가 참여. 디스패치는 임영주 기자, 에이티즈 종호가 로맨스 드라마 주제가를 부른다. 종호는 제이티비씨 금요 시리즈 착한 사나이. 극본 김은경, 김효섭, 연출 송혜성, 박홍수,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 OST, 처음 그대로를 가창했다. 처음 그대로는 어쿠스틱 발라드 장르다. 석철, 이동욱분, 과 미영, 이성경분, 위 애틋한 사랑에 관한 곡이다. 변하지 않을 마음을 담았다. 종호가 두 사람의 러브라인에 온기를 불어넣는다. 탄탄한 가창력과 서정적인 음색으로 곡을 감미롭게 소화했다. 몰입감을 한층 높인다. 그는 팀 내 메인 보컬이다. 이번 OST 외에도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 재벌집 막내 아들, 청춘월담 등 다수 작품 오에스티에 참여한 바 있다. 착한 사나이는 감성 누아르다. 삼 대 건달 집안 장손인 석철이 가족과 직장, 그리고 사랑을 지키기 위해 파란만장한 사건들을 겪는 이야기다. 한편 종호가 참여한 착한 사나이 OST 처음 그대로는 이날 오후 여섯 시 각종 음악 플랫폼에서 감상할 수 있다.